촉이 딱 있어. 어, 어.
촉이 진짜 너무 너무 보고 싶다 해가지고 딱 봤는데 여자가 저 한 명이 아닌 거예요.
와, 진짜 열받겠는데?
진짜 화가 나, <laughs> 엄청 화가 나셨어요.
가서 그냥 막 자꾸 막 흔들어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똘똘입니다. 네.
네, 저희 오늘도 사연이 도착했는데 아, 부부의 세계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부부 세계 굉장히 봤죠.
네.
이 가슴에 졸이면서 이게 저 얘기가 내 얘기인가, 이게 집사람 눈치 보면서 많이 봤죠.
<laughs>
네.
어, 오늘 부부의 세계 같은 사연 하나가 도착했는데 저는 아직 결혼을 해보지 않아서 불륜은 아직 뭔가 멀고도 가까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어. 음. 음. 어, 저도 잘 불륜이라는 뜻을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는 잘은 모르겠지만 어떤 또 사연이 있는지 오늘 바로 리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아, 불륜이면 좀 성질이 나는 사연인데.
아, 그러니까요.
네. 한번 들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언니 때문에 이런 글을 쓰게 될 줄 몰랐네요. 올 여름 결혼한 저희 언니가 불륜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러게요. <laughs> 진짜 얼마 안 됐는데.
어?
상대방은 동호회에서 만난 노총각이에요. 제가 진짜 불륜충들 극혐하는데 우리 집에 이런 벌레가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역겹고 화나요.
와, 진짜 열받겠는데?
진짜 화가 나, <laughs> 엄청 화가 나셨어요.
가서 그냥 막 자꾸 막 흔들어야 되는데?
네. 형부는 현재 해외 지사에 나가 있고 언니도 올해가 가기 전에 해외로 갈 예정이에요.
음.
그래서 결혼했지만 친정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불륜을 알게 된 계기는 이번에 여행을 가게 돼서 언니가 쓰던 폰을 가져가려고 챙기면서 알게 됐어요.
음.
셀카도 찍고 놀다가 갤러리에 들어갔는데 언니가 형부가 아닌 사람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 정말 손이 너무 떨렸어요. 그래서 혹시 톡도 남아있을까 해서 들어갔더니 과간이었어요. 해외 가기 전에 친구들이랑 모임하고 여행 갔다고 했던 것들 대부분 상간남이랑 시간 보낸 거였어요.
음. 사실적으로 얘기 안 했지만 이 사진 속에 뭔가가 있었겠죠? 침대에서 이렇게 셀카 찍는 거? 어.
<laughs> 네, 정말 어디 가서 상담하기도 부끄러운 이야기네요.
그런 게 있었나 보네. 네.
형부가 남자친구였을 때도 조금만 관계가 소원해지면 다른 사람 만나고 그랬었는데 진짜 제 버릇 개 못 준다는 말이 우리 언니 말이었네요.
음.
이미 엎질러진 물이지만 지금부터라도 못 만나게 하고 싶어요. 일단 급한 대로 증거가 될 만한 사진 몇 개랑 상간남 연락처를 제 폰에 저장해뒀어요. 우리 언니 어떻게 해야 정신 차릴까요?
이거는 정말 이 동생분이 이게 말도 못하고 굉장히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아, 내 가족이라면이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근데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왜냐면 폭로하면 가정은 무너지는 거고 폭로 안 하면 내 속이 썩는 거니까.
그쵸. 음. 폭로하면 이 언니가 그럼 이혼할 거 아니에요.
네. 저...
그러면 언니가 방탕한 생활을 지내. 제대로 생활을 못하고.
네.
그러면은 아, 내 때문에 언니가 저렇게 됐나?
어, 죄책감 때문에.
막 언니가 또 그걸로 해서 알코올 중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맞아.
근데 그러면 평생 동생분이 이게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이게 굉장히 고민인 것 같은데 진짜 진심으로 언니가 이렇다면.
아, 얼마나 속 터질까, 진짜. 네. 네. 아, 내가 제 머리끄댕이 잡고서라도 언니를 좀 혼내고 그 짓을 못하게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게 지금 보면은 그게 제일 좋은 건데 정신을 못 차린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해도 안 될 것 같은 언니인 거야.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이거 폭로를 해야 되나, 아니면 다른 부모님 도움을 받아야 되나, 아니면 형부 도움을 받아야 되나 고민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저는 잘 모르는데, 음, 제 주변 아니면 이제 드라마 이런 거 보게 되면 갑자기 이 와이프가 나한테 굉장히 잘해줘.
맞아, 맞아. 음, 맞아요. 네. 네. 네.
갑자기 아침 상이 막 바뀌어. 굉장히 잘해준대요.
음.
불쌍하니까. 그런 게 좀 바뀌는 경우가 있고, 또 남자가 갑자기 뭐 와이프한테 뭐 백을 사준다.
음.
굉장히 또 말을 또 부드럽게 하고 막 성질내도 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 행동이 바뀌는 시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 게 뭐 모였다고 하면은 다들 불륜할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 보면.
이게, 이게 사회가 잘못됐어요. 동창회, 뭐 동우회 이런 걸 없애야 돼.
네.
할머니들 산악회, 할머니들 바람 안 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저는 없어요. 동창회 학교 안 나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저는 김프로님은 결혼을 안 하셨지만 남자친구가 또 다른 여자친구 그런 현장을 목격하거나, 음,
네. 그런 적이요? 썸남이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 선물을 가지고 오겠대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핸드폰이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남의 핸드폰 진짜 안 보거든요.
음.
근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그 사람 핸드폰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여, 여자의 촉이 딱 있어.
이상하게.
어, 어.
촉이 진짜 너무 너무 보고 싶다 해가지고 딱 봤는데 여자가 저 한 명이 아닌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지선이라는 애가 있어요.
아,
뭐 만나자고 이제 약속도 잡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 있더라고요.
음, 음,
제 입으로 내가 난 지선이라는 애랑 카톡한 거 봤어 이렇게 말하기가 싫어가지고 집에 갈 거다.
그쵸. 자존심 상하지.
혜란이 때문에 그래? 이러는 거예요.
아, 또 다른 여자가 나오는 거야?
<laughs> 다른 여자가 나오는 거예요.
아, 남자가 여자의 그 말이 넘어가면 안 돼.
그래서
잘못했지? 어, 뭐, 뭐 잘못했어? 아니면 얘기하면 안 돼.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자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남자가 다른 얘기하면은 이제 잘못한 게 두 개가 발생해요.
큰일 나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잘못했지? 그럼 어, 잘못했어. 뭐 잘못했는데 다 잘못했어. 이러면 돼요.
<laughs> 제일 빨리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네. 팁 하나 드릴게요. 다 잘못했습니다. 이거만 하면 돼요.
네.
동생분이 이 사연을 주신 거를 어떻게 같이 고민하고 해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증거를 자르고 있잖아요.
음, 네.
언니는 돈을 뺏어. 자꾸 돈을 달라고 해. 그럼 <laughs> 언니 뭐 돈이 없어서 차비가 없어. 못 나가.
어, 어.
언니 나 이거 있다. 음, 나 돈 안 주면 다 폭로할 거야. 어, 농담식으로. 어, 돈 백만 원만 줘봐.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못 나가게 돈을 다 뺏는 경우.
그러니까. 못 나가게. 어,
예. 그것도 어떨까요? 해외 가기 전에 음. 일주일 동안 그냥 집에 들어오지 마. 그 남자랑 끝까지 놀다 와. 그리고 두 번 다시 하지 마.
어, 그것도 되게, 괜, 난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어때요? 그냥 두, 어, 미안하게 미안하지만 이, 이 언니를 고치려고 이제 그 생활을 재-, 재밌게 하려면 그냥 일주일 동안 외박.
그 형부한테 너무 미안한 얘기지만. 음, 어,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두 번 다시 만나지 마. 이것도 하는 어떨까 싶은데.
어, 완전,
하지만 갈 때 나한테 백만 원 주고 이런 식으로. 예. 가족애가 이제 끈끈한 집안이면 언니랑 정말 진지한 대화를 한다.
예.
동생이 모르는 언니의 이 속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너무 외로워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너무 외로우니까 또 다른 남자 만날 수도 있거든요. 같이 술 한잔 먹으면서 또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면 언니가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그러면 전화번호 알고 있잖아요.
예.
그 찾아가서 만나지 말아달라. 어, 이제 사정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저는 길게 생각해 보면은 폭로를 안 한다면은 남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자기가 계속 생각해봤자 어차피 자기만 스트레스 받지 언니는 신나고 남편도 모르고 평화한 거거든요.
맞, 응. 응. 아, 그러니까요.
어찌 보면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돈을 받으라니까 협박해가지고 이 언니가 지금 해로 남편한테 간다고 했잖아요.
네.
응, 그러면 또 다시 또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맞아. 그럴지도 모르니까.
아무도 없는 것처럼 미리 얘기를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 아니면은 그냥 돈 받아라. 한 천만 원 받아라. 사연 든 동생분, 어, 갑자기 천만 원이 생길 수 있어요. 예.